당신은 생각보다 더 강하고 더 똑똑하며 더 용감합니다. 곰돌이 푸 작가 A. A. 밀른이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잊고 사는 진실을 상기시켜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깎아내립니다. 하지만 힘든 날을 버텨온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충분히 강하고 용감한 사람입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훨씬 많은 걸 해내고 있어요. 현실은 꼭 난 안 돼가 입버릇이 되기 쉽죠. 조금만 실수해도 왜 이걸 못하지 자책하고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는 늘 부족한 느낌. 똑똑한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 검색창에 똑똑해지는 법부터 찾고 용기 내기보단 그냥 이쯤에서 포기할까 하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부족하다는 말, 사실은 이미 많은 것을 해내고 있는 당신이 자기한테 너무 엄격한 거 아닐까요? 당신은 이미 수많은 어려움을 지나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정말 많이 많이 잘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작아지지 마세요. 지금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때요? 나 꽤 괜찮게 잘 살아가고 있어.